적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참 사람 되심, 예수님의 참 인간 되심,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예수님의 인성이요, 예수님의 사람 되심을 인정하지 않으면 적그리스도이다 라고 하는 무서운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그리스도 얼마나 무서운 표현입니까? 그럼 왜 이렇게 무서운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반어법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사람 되심을 인정하지 않으면 적그리스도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의 사람 되심, 예수님의 인간 되심을 반드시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또한 참 사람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신성과 인성, 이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것을 부정하면 이단이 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고 또한 참 사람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교리 있잖아요. 이 교리가 언제 만들어졌는지 아십니까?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공의회, 그리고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공의회를 통해서 예수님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인간이시다 라고 하는 오늘날의 정통 기독교 교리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시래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왜 참 인간이셔야만 하는가 라는 것을 잘 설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죽으셨고 인간의 몸으로 부활하셔서 지금 영원한 생명으로 천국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인간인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참 인간 되심, 이것을 믿지 않으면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인간 되심, 이것을 부정하게 되면 인간은 구원을 얻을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하는 아주 나쁜 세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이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십니다.